여기다가 이름 왜 쓰는 거야? 어 지금 사랑 묻는 거야. 둘이 회의하랬더니 둘이 사랑에 빠지면 어떻게 되나 확인하고 있는데.
얘 아니 나랑 얘랑이 아니라 이름이 성욱이랑 나랑이야.
아 형이랑 나랑 아 다른 각이네 약간.
이게 이게 무슨 사랑에 빠지는 거야.
어, 어.
너랑 한 것도 아니고 얘랑 한 것도 아니고 성욱이랑 한 것도 아니고.
아니 근데 꼭 무게를 남녀 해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버려.
그 그런 고정관념 버리는데 사람들의 시선은 어떻게 할 거야?
성욱님은 지금 여자가 있다며.
잘 때는 있어.
여자 있어?
아니 뭐 그냥
야 근데 없는 게 그 더 이상한 거야 성욱이는.
고백만 하면 이제 뭔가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
아 자신감이 넘쳐
뭐야, 임성욱?
어.
확실히.
아, 연애 그러니까 연애 스타일이 나랑 좀 비슷한 것 같긴 해.
아니 형
아, 진짜?
아이씨 어떻게든 공감대 만들려고 지금.
무슨 공감대로 한다. 나 원래 직진인데 나도.
조만간에 좀 좋은 소식 들려드리겠습니다. 예, 또 어, 좋은 소식.
이름도 예뻐.
라고?
이름부터가 딱 예쁜 느낌이 확 오지 않아?
음.
아, 얘구나.
아닌데? 야
예쁘도 예뻐 진짜.
그래. 아니, 아는 사람.
봐봐 봐봐 봐봐.
아이 아이 모르.
어, 아니, 아니, 근데, 아니, 잠깐만.
에이 또 아이 왜?
오빠, 오빠도 얘 팔로우했는데? 아는 사람이야?
얘라고?
응. 얘 얘지?
어 맞아. 아이 부끄 아, 부끄럽게 하지 마.
야, 봐봐 봐봐 봐봐. 어 나도 얘 봤어.
이렇게.
근데 며칠 후면은 사귀는 사이.
아니 그러니까 이쁘 이쁘지 않아요?
아!
예.
네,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.
아, 부럽다.
커피 사와서 커피 먹으면서 회의할까요?
그니까. 뭘 먹어야 될 것 같아.
아, 조심해.
근데 얘 맞아? 아까 말한 애가? 그 너 맞아?
어, 예, 맞아요. 예.
누가 뭐 소개 누가 해준 거야? 아까 소개받았다면서.
아 문규 선배.
문규가 해줬다고?
문규 선배가.
소, 소개를?
응.
언제?
아 카페 차리고 자주 왔어요. 카페 자주 와가지고 갑자기 그때 같이 와가지고 이제 좀 이렇게 서로 좀 약간 호감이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소개시켜달라 그래서.
착해 걔?
네?
착해?
착한 것 같은데?
음,
지금 두 번인가 세 번 만났는데 아 너무 착하고 괜찮더라고요.
음.
참하고.
근데 나, 나도 사실 아는 애긴 해, 얘가.
아 형 알아요?
어, 나 아는 애야.
어떻게 어떻게 알아요?
그러니까 내가 문규랑 이렇게 같이 만나게 해가지고 그냥 같이 놀았던 적이 있거든.
아 그냥 같이 놀기만 하고.
음.
아, 아 문규 선배도 제가 소개시켜달라니까 어 좋다고 하면서 둘이 잘 어울릴 것 같다고.
근데 그 새끼가?
네?
아니, 아니, 아니.
네. 네. 네.
그 어차피 얘네 두 명 없으니까 우리 또 남자 대 남자니까 그 어디까지 해봤어?
아, 네?
어디까지 해봤어? 얘네 없잖아. 아 얘네 있으면 나 이런 거 안 물어봤지. 민망하니까. 근데 우리 뭐 다 알잖아. 우리 뭐 서로가 뭐 빨개 먹고 다 볼 수 있는 사이인데 뭐.
아, 아니 그 세 번째 만날 때 집 앞에서 키가 해버렸어.
키스 갈겼다고?
네. 알, 남자다운 스타일이니까. 그때 알잖아요.
음.
저도 뭐 빠꾸 없는 스타일이라 바로 키가 해버렸지. 그래서 제가 다음 만났을 때 고백 안 하면 이제 완전 나쁜 놈 되니까 이제 다 아, 근데 얘가 좀 아픔이 좀 있더라고.
음. 음. 아픔이 있다고?
어. 그러니까 얘기를 좀 해보니까 약간 전 전에 사귀던 사람하고 약간 뭔가 이렇게 되었나 봐 좀.
어. 되었다고?
네. 그래서 막 아픔이 좀 있더라고.
뭐가 아픔이 있었대?
<laughs> 왜 이렇게 궁금해요, 형. 네.
아니, 나 아는 애니까. 나 아는 애니까. 그게 뭐, 뭐, 뭐 아픔이 있었는 건데?
아 아니 뭐 연락도 안 되고 막 이런 거 그냥 게임 좋아하고 저는 게임 아예 안 하거든요.
아,
그리고 일 핑계 대고 자꾸 막 이런 거 있죠.
응. 아.
거의 남자들이 그렇게 하는데 그분 좀 심했나 봐.
그 자기 잘못한 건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자기 입장에서만.
아니 근데 저도 사람 딱 볼 줄 아는데 그런 스타일은 진짜 아닌 거야. 저도 몇 마디 나가면 딱 알거든요. 아니, 그런 스타일은 아닌 거야.
아니, 그럼 내가, 아니, 내가 문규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. 왜 이 새끼는.
왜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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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상해지잖아.
왜, 아니, 뭐가 이상해.
아니, 상황이 좀 이상해져.
아니야, 아니야, 상관없어.
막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아니죠?
나 이상한 소리 안 하지.
아니,
아니, 왜 이 새끼는.
아니야, 아니야. 그때 보고 내가 먼저 말한 거니까.
아.
어.
야, 너 성욱이한테 걔 소개시켜줬냐? 아니, 소개를 왜 해줬냐고, 문규야. 그러니까 네가 뭐 성욱이한테 뭐 좋은 선배, 참 선배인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건 참 좋은데 걔를 왜 소개를 시켜줬냐 이거야 내 말은. 어? 뭐 하냐? 왜 소개시켜줬냐니까.
음.
아, 알았어, 끊어. 아니 그냥 나 그냥, 그냥 궁금해서 뭐, 아니 아니 근데 알았어 이제 뭘 한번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아니, 사실은 얘기를 아마 안 한 것 같아.
네. 뭐.
분명히 걔가 나를 아, 아는데도 너한테 얘기 안 한 거면 사실 내가 그 친구를 랑 만났었거든.
잠깐, 잠깐? 썸?
그냥 좀 만, 아니 썸이 아니라 그냥 만났어. 문규는 알아. 근데 이제 문규가 왜 소개해주셨나 나도 그걸 잘 모르겠는데.
아, 아니, 그, 아니, 그럼 처음에 말, 말하시지. 왜, 아,
아니 그게 좀 어, 어떻게 말해? 왜냐면은 몰랐는데 얘네가 이렇게 말해갖고 난 그, 그제서야 안 거였어. 그제서야 알았는데 뭔가 그 사이가
아. 아니, 아니, 그러면 아까 막 사진 보여주고 막 이런 거 다 했는데.
아니 그러니까 뭐 그거는 뭐 아 어차피 나랑 이제 관련이 없어. 어차피 관련은 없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걸 말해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계속 돌려서 그냥 걔 안 좋다 안 좋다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건데
아. 아, 아니, 그래도 이건 상도적인, 아, 이건 아니죠. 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야 그 아니
아니, 그러면은, 아, 그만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여기서.
아니라니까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제가, 제가 싫어서 그래요. 제가 싫어서.
아니야 그 나 나 어차피 얘 저기 내, 내, 내가 팔로우 끊고 어차피 나 번호도 없거든 핸드폰 번호는 없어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, 그러니까 너가 그 정도로 좋다며 키가 했다면서 그럼 해도 된다니까 아니 진짜 괜찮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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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그건 너무 불편해. 너무 불편하고. 아니, 아니야. 너무 제가 불편해서, 이런 거 너무 불편해. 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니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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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잠깐만 잠깐만.
아니 진짜 괜찮다니까.
아 지금 내가 안 괜찮아 지금.
아니 내가 괜찮아. 내가 성호가 진짜 괜찮아. 그냥 지금 뭐 하던 거 그냥 이어서 만나면 돼.
어 여보세요? 여, 어 여보세요?
만나면 된다니까 그냥.
어 뭐해?
아니
너 혹시 그 켜농 형이랑 만났었어?
아니
아 그러면 우리 그냥 그만하자 여기서. 우리 그만하자. 어.
아이고, 그만합시다.
몰카 그만하자. 이게 맞는 것 같아.
그만하는 게 맞지.
어.
상도에 어긋나는 거는.
그렇죠, 그렇죠?
여기까지.
아니야 아니야 해 계속 해봐. 계속해.
어?
해도 돼, 돼.
아니야 여기까지 하고 어 켜농 끝나고 번호 살짝 넘겨주고 진짜로 한번
오빠 번호 알아?
야 신문규 씨발놈 족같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전화하길래 깜짝 놀라 이거를 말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아니 근데 신문규는 그건 뭐야? 아니 왜냐면 진짜 내가 그 당시에 만날 때 문규는 알 내가 소개해줘서 같이 봤거든. 근데 이제 문규가 소개해줬다고 하니까 이 새끼가 쳐돌았나? 뻔히 그거 다 나랑 헤어진 거 알고 이러는데 성욱이는
왜 오빠 왜 그 여자한테 미련 있는 거 아니면 소개해줘도 되는 거 아니야?
해.
오케이 오케이.
We feel like nightclub kings.